신묘한 기운으로 그대의 운명을 밝히는 연화선녀 인사드립니다. 갓 신내림을 받고 나니 온몸에 맑고 신령한 기운이 휘감아 도는 듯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뱀띠 보살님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맞이하실 귀한 분들, 갓 신내림 받은 이 연화선녀가 두 손 모아 인사드립니다. 혹시 지금 마음에 끓어오르는 욕심과 동시에 멈출 수 없는 충동이 느껴지지는 않습니까? 이 기운을 모르고 새해를 맞이하면 과열된 욕망이 냉철한 판단을 흐려 결정적인 실수를 저지르거나 내부 경쟁에 휩쓸려 스스로를 소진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저 평범한 한 해가 아닙니다. 특히 우리 뱀띠에게는 내면의 욕망과 현실의 냉정함 사이에서 중심을 잡아야 하는 시험의 해입니다. 지금 이 순간 하늘이 여러분에게 과도한 확장과 내부 갈등의 위험이 드리우고 있음을 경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목처럼 뱀띠 이천이십육 년 큰일 났다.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타고난 지혜롭고 은밀한 불의 기운이 이천이십육 년 또 다른 강한 불의 기운을 만나 세력이 너무 강해져 용광로처럼 뜨겁게 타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곧 모 아니면 도 식의 성급한 투자와 주변 사람들과의 지나친 경쟁으로 이어져 귀한 기회와 자산을 한순간에 잃을 수 있는 위험한 기운이 이미 여러분 곁을 맴돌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나는 워낙 치밀하고 계획적인 사람이다 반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지나친 자신감이 냉정함을 잃게 만드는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뱀띠로서 살아오시면서 얼마나 깊은 통찰력과 치밀한 계획으로 삶을 성공적으로 이끌어 오셨습니까? 그 귀한 능력이 과도한 욕심에 가려져 한순간에 충동적인 판단으로 와해된다면 그 후회는 감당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마주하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과열된 흉운을 피하고 오히려 냉철한 이성과 지혜로 실속을 챙기는 기회로 바꾸시도록 하늘의 비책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욕심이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지, 그리고 끓어오르는 에너지를 어떻게 현명하게 다스려야 하는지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부디 지금부터 제 이야기에 단 한 글자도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을 완전히 현명하고 실속 있는 성공의 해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또한 이 영상의 뒤편에 연령별 맞춤으로 조언을 해드렸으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오늘 말씀드린 흐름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댓글에 당신의 간절한 소망을 남겨주십시오. 이 연화선녀가 직접 촛불을 밝히고 정성껏 기도하여 밤하늘의 별자리에 그대의 소원을 강력하게 염원하겠습니다. 신명의 기운을 계속 받아들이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그 인연을 확실히 맺으십시오. 세상의 어떤 찬바람도 이겨내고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도록 강력한 신의 기운으로 당신을 보호하겠습니다. 뱀띠분들은 원래 타고나기를 지혜롭고 사려 깊으며 강한 불의 기운을 가졌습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깊은 통찰력과 은밀한 계획성으로 목표를 달성하는 지략가적인 능력이 바로 뱀띠의 가장 큰 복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육 년은 이 뱀띠의 냉철한 이성을 흔들어 놓는 매우 특별하고도 위험한 해입니다. 바로 불의 뱀띠가 또 다른 불의 말을 만나 과도하게 세력이 강해지는 관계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불의 세력이 강해지면 밝게 빛나지만 동시에 모든 것을 태워버리고 조급함을 유발합니다. 이것이 뱀띠에게 지나친 경쟁심 유발, 성급한 결정과 큰 실수, 내부적인 갈등, 폭발이라는 흉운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기운은 뱀띠의 치밀한 계획을 내부의 욕심과 외부의 상황 과열로 인해 무너뜨립니다. 뱀띠분들은 원래 신중하고 비밀 유지에 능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이 과열 기운이 들어오면 갑자기 나만 뒤처질 수 없다는 불안감이 솟아오르게 됩니다. 바로 이 조급함과 과열된 욕심이 여러분의 귀한 기회를 놓치게 하고 불필요한 경쟁과 갈등에 뛰어들게 만드는 흉운의 실체입니다. 평소의 신중함이 사라지고 지금 당장 해야 한다는 충동에 휩쓸리게 만드는 기운이 이천이십육 년 뱀띠를 시험할 것입니다. 이 욕망 과열의 해에 뱀띠분들을 가장 위험하게 만드는 충동과 경쟁의 그림자는 크게 세 가지 모습으로 찾아옵니다. 첫째는 주변과의 지나친 경쟁심입니다. 뱀띠는 은밀하게 승부욕을 불태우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승부욕이 노골적인 경쟁으로 표출되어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을 유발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대결 구도를 만들며 협력을 방해하고 스스로 고립될 수 있습니다. 둘째는 냉정함을 잃은 투기성 투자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해져 한 방에 크게 벌 수 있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치밀한 분석 없이 리스크가 큰 투기성 자산에 손을 대어 재물 손실을 겪을 수 있으니 이성적인 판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셋째는 과도한 비밀 유지로 인한 오해입니다.
뱀띠는 정보를 독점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태도가 오해를 낳아 신뢰를 잃게 됩니다. 중요한 순간에 소통이 단절되어 큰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내부의 욕심 때문에 지혜를 잃는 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냉철한 이성과 실속을 굳게 지키는 수비적인 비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욕심에 사로잡혀 공격적으로 나서기보다 한 박자 늦추고 관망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과감하게 벌리는 해가 아니라 관찰하고 실수를 줄이는 해임을 천명하십시오. 목표를 모든 결정 삼 일 숙려로 잡으셔야 합니다. 어떤 급박한 제안이나 달콤한 유혹이 오더라도 반드시 삼 일 동안 냉정하게 생각하십시오. 충동적인 결정을 피하는 것이 곧 승리입니다. 다음으로 정보의 투명성 확보를 중시하십시오. 뱀띠는 정보를 독점하고 비밀을 유지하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비밀이 오히려 발목을 잡습니다. 믿을 만한 조력자나 가족에게 중요한 정보와 계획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객관적인 검증을 받으십시오. 이것은 약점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과열된 욕심을 식히는 지혜로운 것입니다. 이것은 나만의 비밀이다 라는 생각에 절대 갇히지 마십시오. 그리고 비휴 은팔찌를 통해 과열된 욕망을 다스리십시오. 뱀띠가 이천이십육 년에 만나는 불의 기운은 뱀띠 본연의 불의 기운을 지나치게 증폭시켜 조급함과 충동성을 유발합니다. 여기서 은은 과도한 불의 세력을 약화시키고 냉철한 이성과 지혜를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은은 뱀띠에 끓어오르는 욕망을 차분하게 다스리고 신중함을 되찾게 해줍니다. 또한 비휴는 재물을 먹고 배설하지 않아 성급한 투기와 무분별한 지출로부터 여러분의 귀한 자산이 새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항상 손목에 은팔찌를 차고 다니면서 충동적인 행동이나 지나친 경쟁심이 들 때마다 비휴의 기운을 떠올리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판단력을 지키고 실속을 확보하는 굳건한 결의를 담은 영적인 방패입니다. 냉철한 판단을 지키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경쟁심과 조급함의 심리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과열의 해에는 감정이 격해져 불필요한 소모전을 만들게 됩니다. 뱀띠는 본래 지혜롭고 사려 깊습니다. 그 고유의 능력을 되찾으십시오. 첫째, 냉수 한 잔 명상법을 매일 실천하십시오. 매일 아침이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시원한 냉수 한 잔을 마시며 차가운 이성을 떠올리십시오. 마음속으로 나는 지혜로우며 냉철하게 모든 것을 관찰한다고 되뇌십시오. 차가운 기운은 마음의 과열을 가라앉히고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음이 급하고 욕심이 날 때일수록 냉정함이 필요합니다. 둘째, 관찰하는 자의 시선을 유지하십시오. 주변의 경쟁이나 소란에 직접 뛰어들기보다 한 발짝 물러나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하는 자세를 가지십시오. 뱀띠의 강점인 통찰력은 멀리서 관찰할 때 극대화됩니다. 셋째, 타인의 성공을 인정하는 언어를 사용하십시오. 나는 저 사람보다 더 잘할 수 있다는 식의 경쟁심 대신 저 사람의 성공에서 무엇을 배울까라는 배움의 자세를 가지십시오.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인정하는 것이 흉운을 피하고 에너지를 보존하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지나친 욕심을 절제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오십삼 년생 계사생보살님, 건강 문제에 대한 지나친 낙관을 버리십시오. 우리 오십삼 년생 보살님들은 인생의 지혜가 가득하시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자신의 건강 상태에 대해 지나치게 낙관적이거나 작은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실수를 하기 쉽습니다. 불의 기운이 강해져 내부적으로 빠르게 병을 키울 수 있으니 정기적인 검진과 작은 증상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주변의 건강에 대한 조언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건강관리에 대한 냉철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최고의 지혜입니다. 오십삼 년생 계사생 보살님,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육십오 년생 을사생보살님, 충동적인 확장과 투기를 끊으십시오. 육십오 년생 보살님들은 아직 경제활동의 중심에 있거나 은퇴 후 새로운 시작을 모색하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때 벌지 못하면 기회가 없다는 조급함 때문에 고수익을 미끼로 한 충동적인 투자나 투기에 손을 대기 쉽습니다. 뱀띠의 치밀함이 욕심에 가려져 리스크 분석 없이 큰 자금을 한 곳에 집중하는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신중함이 육십오 년생에게는 생명과 같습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반드시 삼 일 이상의 숙려 기간을 가지고 전문가의 냉철한 조언을 구해야 흉운을 면할 수 있습니다. 육십오 년생 을사생 보살님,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칠십칠 년생 정사생보살님, 직장 및 사업에서의 불필요한 경쟁을 피하십시오. 우리 칠십칠 년생 보살님들은 직장이나 사업 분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승부욕이 강하게 발동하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경쟁 상대를 이기기 위해 무리하거나 편법을 쓰는 운이 강하게 듭니다. 이 지나친 경쟁심이 동료나 파트너와의 관계를 파괴하고 결과적으로 본인의 명예에 큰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겨야만 한다는 생각 대신 내가 하는 일의 완성도에 집중한다는 원칙을 고수하십시오. 타인의 성공을 인정하고 협력을 모색하는 것이 칠십칠 년생에게는 에너지를 보존하고 실속을 챙기는 가장 큰 방패입니다. 칠십칠 년생 정사생 보살님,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팔십구 년생 기사생 보살님, 감정적인 관계 정리와 섣부른 행동을 다스려야 합니다. 팔십구 년생 보살님들은 연애, 결혼 혹은 커리어의 중요한 전환기를 겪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끓어오르는 감정 때문에 가까운 관계를 충동적으로 정리하거나 분노를 표출하여 후회할 일을 만들기 쉽습니다. 특히 연인이나 배우자에게 지나치게 집착하거나 감정적인 요구를 하기 쉽습니다. 혼자 고민하는 것 대신 제삼자의 시선으로 문제 해결책을 모색하는 이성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섣부른 말이나 행동을 삼가고 모든 일에 한 번 더 생각하는 냉철한 신중함이 팔십구 년생에게는 흉운을 피하는 핵심 비책입니다. 팔십구 년생 기사생 보살님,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뱀띠보살님들, 이천이십육 년은 두려워해야 할 해가 아니라 과열된 욕망을 다스리고 냉철한 지혜를 발휘해야 할 해입니다. 충동적인 투기와 경쟁의 유혹을 뿌리치고 마음의 조급함을 다스리며 신중하게 주변과 소통한다면 이 과열의 해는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을 한 단계 성숙시키는 지혜로운 성과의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비휴 은팔찌의 영험한 기운과 함께 냉철한 절제를 통해 모든 위험을 막아내고 평화와 풍요를 만끽하시기를 갓 신내림 받은 저 연화선녀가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앞날의 평화와 굳건함이 가득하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미 반 이상은 냉철한 판단력을 갖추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귀한 인연으로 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